응? 하모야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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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.
Hi.
<laughs>
후후후.
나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맞아요. 좋아요. 응? 아, 오늘 하모 동영상 찍어서 우리 딸 보여줘야지.
딸 이름이 뭐예요?
딸이요. 신유진,
유진아 안녕. 나는 하모야.
신유정, 유정이도 있어.
안녕. 어?
유정, 유정이.
요정? 이름이 요정이야?
아, 요정이 아니고 유정.
유정.
또 있어. 막내는 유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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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우리 귀여운 공주님들 하모예요.
유빈이, 유빈이.
유빈이.
오케이.
오, 유빈이, 유정이.
오, 유진이, 유정이, 유빈이.
유정. 다시요.
유진, 유정, 유빈.
유정이, 유정이, 유빈이.
<laughs>
우리 귀여운 공주님들 새해 복 많이 받아요.
고마워요.